연중 제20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온천성당 주임 신기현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몹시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때에 베드로가 그 말씀을 받아 예수님께 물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러운 자기 옥좌에 앉게 되는 새 세상이 오면 나를 따른 너희도 12 옥좌에 앉아 이스라엘의 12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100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언제나 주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먼저 고정관념 속에서 진리를 바라보지 못하는 모습을 하나 소개합니다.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어떤 천주교 신자가 경제적으로 아주 힘들게 사는 한 형제님을 권면하여 함께 성당에 나와 미사를 참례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날 미사 복음이 오늘 복음이었습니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라는 복음이 선포되자 이 말씀을 듣고 있던 경제적으로 아주 힘들게 살고 있던 그 형제님이 즉시 성당 밖으로 나왔습니다. 당황한 인도자 천주교 신자 형제님이 함께 따라 나오며 그 형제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러자 그 형제님이 인도자 형제님을 향하여 한마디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면 나는 어떻게 들어갑니까? 더 들어보나마나입니다. 라고 말했답니다. 그 형제님은 너무나 강한 고정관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신의 능력보다 부자가 할 수 있는 능력은 너무도 큰 것이어서 부자가 할 수 없다면 자신은 보나마나라는 자괴감을 가지고 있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의 이야기처럼 이런 고정관념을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때 당시 유다인들의 사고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다인들에게 있어 계명의 준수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지상과제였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준수가 구원을 자동적으로 가져온다고 생각하여 구원의 문제를 율법의 준수 여부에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 자체를 인간의 경건에 대한 하느님의 보상 혹은 하느님 축복의 상징으로 보았기에 부자는 이미 하느님의 자비와 축복을 얻어 누리는 사람, 즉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구원받을 자가 어디 있겠는가 라는 반응을 보였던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주님께서는 그들의 고정관념을 뒤바꾸십니다. 즉, 부와 구원과는 관계없음을 보여주시면서 영원한 생명과 구원은 인간의 일이 아니라 하느님의 일이기에 구원의 문제는 하느님께 맡겨 놓아야 한다고 밝히십니다. 부자이건 가난한 사람이건 재물로 사람의 능력으로 하느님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느님만이 그 나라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구원은 인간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오늘 복음을 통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참된 진리를 우리가 충실히 받아들이며 우리를 구원해 주실 하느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면서 우리의 삶을 기쁘게 살아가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온천성당 주임 신기현 시몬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